안녕하세요, 할로윈입니다. 오늘은 리얼 초간단 야매요리 자색 바나나 칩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제가 이미 준비는 다 해놨습니다. 먼저 바나나, 먼저 자색 콩가치 같은 비스킷 같은 거 필요하고요. 그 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. 아까 전에 이미 다 만들어놨어요. 이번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먼저 바나나를 까서 꼭 눌러주세요. 그리고 딱 덮어주면 진짜 이거 리얼 초간단 야매요리 간식입니다. 그래서 이제 바나나 옮겨주고 한번 ASMR로 해서 먹어볼게요. 먼저 바나나. 맛있다. 바나나는 맛있죠. 바로 메인 요리 자색 바나나칩 먹어볼게요. 보면 다 삐져 나왔는데 여기 보면 바나나 크림 같은 게 있죠? 제가 시끄럽게도 해서 바나나를 좀 으깨었어요. 예쁘죠? 바나나가 당도가 높은가 봐요. 바나나는 다 집에 있으실 것이고 비스킷 같은 그런 것만 있으면 돼요. 맛있는데요, 진짜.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 바나나를 잘라서 예쁘게 플레이팅 할게요.
자, 리얼 야매 요리인데 메인 요리가 바나나가 돼버렸어요. 바나나 비주얼. 철판 아이스크림이 곧 온다면 바나나 철판 아이스크림 만들려고 해요. 챌린지 하나 해볼까요? 먹어볼게요. 챌린지를 생각을 못했어요. 아, 얼굴 공개는 목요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얼공 아니 좀 오래됐거든요. 그럼 바나나 끼워 넣게 할까요? 환자. 크리위니. 크리위니. 혼자 하니까 좀 심심하네요. 너무 커. 크리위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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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했어요. 입이 가득 찼어. 못 먹는 분들은 진짜 죄송합니다. 롤 말아볼게요. 성공!
자, 오늘은 리얼 초간단 야매요리 자색 바나나칩을 만들어 봤는데요. 제가 요리하는 건 처음이라서 네, 간단한 야매 요리를 만들어 봤습니다. 재밌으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 노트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감사히 여기겠습니다. 안녕. 자, 끝이 아닌 비하인드. 딴딴 딴딴 딴딴딴 쭈물쭈물 딴 딴딴딴딴 딴딴 딴딴 딴딴딴 딴딴 딴딴 딴따단 딴따단 따다다단 딴 뜨드드든 딴. 자, 비하인드가 좀 짧았지만 쭈물쭈물 비하인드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. 오늘 하루도 재밌게 보내세요. 크리스 여러분들 화이팅 하세요.